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코코맘이 오랜만에 로얄하이에 왔는데요. 이번에 할로가 여름 할로로 바뀌었는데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놨는데 보신 분 계신가요? 여름 할로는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이쁘죠? 이번에 할로 질문이 작년에 나왔던 질문이에요. 영상 뒤에 알려드릴게요. 이게 아마 계속 가진 않을 것 같고 중간에 여름 할로 질문이 새로 나올 거예요. 그때도 알려드릴게요. 분수대 하시고 할로를 얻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코코맘이 신나서 열심히 질문과 답을 올려드립니다. <laughs> 지금 코코맘은 작년에 여름에 나왔던 옷이죠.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. 할로를 얻으려면 어떻게 얻나요? 매번 설명해야 되는데 <laughs> 할로를 얻으려면 분수대에 소원을 빌어야 돼요. 저는 좀 전에 소원을 빌어서 소원 빌 게 없고 이렇게 분수대에 클릭을 하시면 2시간에 한 번씩 소원을 빌 수 있답니다. 그럼 난 소원을 빌 거야. 그런 다음에 제가 알려준 문제가 나오면 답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총 13문제의 할로가 나오는 문제가 있고 나머지는 할로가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정리를 하지 않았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 여름 할로는 여름 할로, 겨울 할로가 제일 이쁜 것 같지 않아요? 여름 할로 이쁘게 나왔으니까 꼭 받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